깨알 러시아어. 나이트 구독, 구독 주세요. 자, 십일 일 격 마스터 삼 일차입니다. 십일 일이라는 기간을 우리가 이제 잡고 새로운 프로젝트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요. 자, 오늘 삼 일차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첫날 우리가 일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근데 일격이라는 게 사실 우리가 사전에 찾으면 나오는, 음, 단어의 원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됐었어요. 또, 또 여기 이렇게 테이블에 나와 있죠. 그리고 이틀차, 이일차 때 우리가 이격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이격의 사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그때 몇 가지를 얘기했었잖아요. 없다, 나한테 있다, 누구, 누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혹은 무엇을 위해서, 무엇 없이, 무엇을 제외하고 등등의 뜻을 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지금 칸을 보면 우리가 분명 일격, 이격을 공부를 하면서 테이블을 이렇게 가로로 채워가야 되는데 여기 명사 복수 칸이 비어 있어요. 명사 복수 칸이 이렇게 비어놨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러시아어는요, 복수가, 영어는 굉장히 간단해요. 끝에 s만 붙이면 그냥 복수가 되잖아요. 뭐 예외 단어, 뭐 child, children, person, people 이런 예외 단어 몇 가지만 제외를 하고 나면은 굉장히 수월해요. 영어는 복수가. 근데 러시아어는 복수가 생각보다 수월하지가 않습니다. 슬프죠? <laughs> 슬퍼요. 아주 어쩔 수가 없어요. 복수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몇 번 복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 예외 단어라든지 복수 변하는 데 있어서 나오는 예외 단어에 대해서도 우리가 몇 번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 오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려고요. 불규칙 복수 명사, 그쵸 코칠라님, 저희가 불, 불규칙 복수 명사에 대해서는 몇 번 이제 방송에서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다뤘었고요. 오늘은 이제 격에 좀 더 집중을 해가지고 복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여기 테이블을 채워 넣자면은 복수 일격은 여러분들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여성은 의 혹은 이로 끝나죠. 끝이. 예를 들어서 сумка, 가방. 가방 단수 단어는 сумка가 되는데 сумка. 복수 단어는 сумки 가 됩니다. Сумки. 이렇게 끝이 이가 되거나 의, 의로 끝나는 단어. 의로 끝나는 단어. Стакан, стакан, 이렇게 стакан, стакан. 복수는 стаканы, стаканы. 이렇게 이 혹은 의라는 단어가 붙고요. 남성 단어는 마찬가지로 여성처럼 끝이 의 혹은 이가 되고, 되고요. 중성 단어는 여러분, 중성 단어는 끝이 아, 아니, 아 혹은 야가 옵니다. 예를 들어서 그렇죠. 이의, 여성은 이의, 남성도 이의. 아, 그러네. 남성 단어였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성도 이가 될 수도 있고 의가 될 수도 있고 남성도 이가 될 수도 있고 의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다른 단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лекция. 무지. 자, 예를 들어서 музей, музей. 박물관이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복수 단어가 되면은 музеи가 됩니다. Музей, музей, музеи. 남성 단어도 끝이 이가 될 수가, 될 수도 있고 의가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여성 단어 중에서는 자, 아까 배웠던 мечта, 꿈이죠, 꿈. 힘, 어, мечта. 나한테 꿈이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мечта. 맞습니다. 레스펙님, museum하고 굉장히 단어가 비슷하죠? 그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한테 꿈이 한두 개가 아니야. 나한테 꿈이 매우 많습니다. 이럴 때는 мечты, мечты가 됩니다. 이렇게 남성 단어 혹은 여성 단어는 복수 단어에서 끝이 의 혹은 이가 됩니다. 의 혹은 이. 그런데요, 중성 단어 있죠? 중성 단어는요, 끝이 아 혹은 야가 돼요. 예를 들어서 구름, облако, облако. 이 구름이라는 단어가요. 하늘에 구름이 정말 많이 떠 있어요. Облака, Облака. 이렇게 끝이 아가 돼요. 러시아에는 흑해가 있어요. 러시아에도 바다가 있어요. В России есть море. 그쵸? Море, 바다. 한국에는 바다가 엄청 많아요. 바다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В Корее есть моря. 바다들. Моря. 이렇게 중성 단어에서는 끝이 아 혹은 야가 옵니다. Море, моря. 악센트가 달, 악센트가 바뀌면서 여기 오 발음 나던 게 여기서는 다시 아 발음이 나요. 그렇다고 해서 스펠링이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발음만 조금 달라지는 거예요. 왜? 악센트 때문에. 스펠링은 절대 절대 달, 바뀌지 않아요. 이 어근은 달라지지 않기 때문에 스펠링은 그대로 두셔야 해요. Море, моря. 그렇죠. 어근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시간 얘기할 때 우리 지금 한 시예요 라는 말을 할 때는 이렇게 합니다. Сейчас, час, 그쵸? Час. 두 시예요. Два часа. 다섯 시예요. Пять часов. 이렇게 숫자에 따라서 뒤에 окончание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러시아어 복수 단어는요, 두 가지로 분류가 돼요. 카운트가 되느냐, 혹은 어떤 어, 복합적인 것을, 복합적인 복수를 뜻하느냐. 우리가 확실하게 конкретно 어떤 숫자를 이야기할 때 나무가 세 그루가 있어요. 두 시간이에요. 두 시간 공부를 해요. 저한테는 볼펜이 필통 안에 다섯 자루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딱 확실하게 어떤 숫자를 표현할 때는 뒤에 복수 단어가 여러분 달라집니다. 어떤 원리로 달라지느냐? 간단해요, 여러분. 한 개, 한 개, 사물이 한 개가 있을 때는 뭐 당연히 단수 원형이 사용이 되겠죠. 그쵸? 그런데 이 물건이 두 개에서부터 네 개까지는 이격 단수와 같은 окончание를 갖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자, 여기를 보셔야 돼요.
명사 단수의 이격 변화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이 час, 시간, час, 에코, час. 이게 두 시가 되면요. Два, 자, час 시간을 한번 살펴볼게요. 단수의 일격 단어, 원형 단어가 час인데 남성 단어의, 그쵸? 이 단어는 남성의 이 번 그룹에 해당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럼 여기를 봐야겠죠. 이 번 단어 단수 명사가 이격이 되면은 끝이 아 혹은 야로 바뀝니다. 두 시부터는 때문에 два часа 끝이 아로 끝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발음이 예외예요. часа 이렇게 발음하셔야 해요. два часа. 마찬가지로 세 시도 три часа 그리고 четыре часа 이렇게 변화를 해요. 여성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 자, 저한테 지금 책이 한 권이 있어요. У меня есть 한 권, 그쵸? Книга 한 개니까 단수 그냥 원형으로 말해야 되겠죠? У меня есть книга. 어, 세인트 세일러님, 에코님 어서오세요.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к нам 환영합니다. Книга. 이게 저한테 우리 집에 책이 많아요. 저한테 책이 한두 권이야. 우리 집에 저 책꽂이를 보면은 책들이 무지 많습니다. 이런 표현을 할 때는 книги, книги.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게 그냥 책들, 그냥 무분별하게 책들이 아니라 뭐 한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을 때는 책이 두 권 있습니다. 위에 자, 아까 말씀드렸죠? 두 개부터 네 개까지는 이격 단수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Книга 단어는 일 번 그룹 명사이기 때문에 자, 여기를 봐야 하는 거예요. 일 번 명사의 이격. 요거를 봐야 돼요. 끝이 의 혹은 이로 끝납니다. У меня две книги. 저한테 책, 책이 두 권 있습니다. Книги. 세 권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Три книги. 네 권도 마찬가지입니다. Четыре книги. Четыре книги.
자, 한 개 있을 때, 두 개부터 네 개가 있을 때, 자, 이번에는 여기 밑에다가요. 오 이상. 이렇게 하는 게 더 외우기가 좋아요. 오부터 이십, 그리고 그 이상. 오부터 이십, 그리고 그 이상. 이럴 때는 이격 복수 변화와 똑같은 원리로 변화를 합니다. 똑같은 원리로 변형을 해요. 이때 여러분, 음, 여기, 이, 여기다가는 명사 복수 단어 중에 여성 단어 이격은 변화가 어떻게 되냐면요. 남성화가 됩니다. 즉, 자음으로 끝나요. 자음으로 끝나요. 트리사님 어서오세요. 그런데 남성, 중성 단어의 복수의 변화는요, 여러분, 조금 색달라집니다. 여기서부터 이격이 어려운 이유가 시작을 해요.